YG 게임 영상에서 Y 돼지. 이거하고 기창이 서로 다 한답니다. 아, 찍진 않고. 예! 고! 좋았어. 가자! 아이씨. 깨자고. 가자! 좋았어. 가자. 하나씨. 하나씨. 그죠? 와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가자, 좀! 가자! 야! 후발! 가자! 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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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
가나요, 가나요.
예! 예! 아!
개 많이 나온다.
하, 미치겠다, 진짜. 가자! 예!
그렇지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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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가!
아, 한 번, 마지막 딱 한 번만. 나 진짜 많이 안 했다. 딱 한 번만.
기장, 아니, SG가 한답니다.
기창이라 하지 마.
당황했거든.
저 방금 왜 이러냐?
아씨.
나 이거 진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, 저.
외시잖아. 깰 수 있을 것 같은데, 라고 하죠. 좋았어. 예. 요. 존나 화찌는 게임. 내가 처리.
한 번만 더.
아, 너 계속 도전하면 끝난다니까. 가자! 야, 오.
한 번만 제대로 되면.
예, 요새 옷을 크게 해야죠. 진짜 재미가 없어갖고.
아, 나도 싫어.
깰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, 왜 안 되냐고. 가자! 좀 깨버리자, 좀.
사랑해,
와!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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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진짜 이거 끝나는데 안 했는데, 안 해, 이거. 이딴 게임 어딨어, 이딴 게임!
이야.
예!
아, 제발.
예! 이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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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끄!
왜 거기서 실수를 하냐고, 멍청아.
아, 짜증나. 아, 씨. 아, 됐다. 하, 진짜. 아, 진짜. 저게 다
21단계 이제 재미도 없고.
<laughs> 저게다. 아, 저게다. 왜 안 깨지냐? 아, 짜증나 죽겠네. 가자. 가자.
뭘까? 집 나가.
진짜 존나 가고 싶다, 진짜.
어허? 어허? 하지마, 하지마.
저!
그거 하지마. 그거 하지마. 좋아. 좋아, 가는 거야!
가자, 이거 안 왔어. 아, 가. 아!
아! 알겠다! 여기서 그냥 이렇게 옆으로 바로 누르면 돼.
됐어, 나 내가 해볼게.
옆으로 바로, 씨발.
여기서 끝나야 끝날 거야, 씨. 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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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져! 깨져! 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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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!
안 돼, 안 돼, 내가 할게.
아, 끝내요, 끝내, 끝내, 끝내.
아니, 저기서 내가 감싸봤다, 이게.
오늘 여기까지 좀, 다음에 재밌다. 알차게 듣도록 하겠습니다. 끝!